자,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. 서울사는 최준명입니다. 자, 이번에 아칼리가 정확히, 정확히는 아칼리는 아니고 여러모로 패치가 많이 됐죠. 그리고 제가 이번에 가볼 제국의 명령 아칼리도 패치가 되었는데
소환사의 협곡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데미지가 좀 세게 너프를 받았는데 그 아이고,
이제는 누구의
이러면 분명 집 갔다 오겠죠? 나쁘지 않아요. 집 갔다 오는. 여기서 저는 집을 간다 아니면은 포션을 먹고 버틴다가 있는데 포션을 먹고 버틸게요.
차가운 강철과
어차피 상대 뭐야 상대 세트 템을 안 사가지고 왔는데? 이거 제 눈에만 그렇게 보인 거 아니죠?
금방 끝내.
자, 암살 성공.
이번엔
아래쪽 계속 봐주다가 어두워지는 순간에 바로 들어갈게요. 그렇게 보통 들어가면은 녹턴이 역시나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엄 어이구, 아, 바로 탔는데. 일단 오분의 삼으로 데미지가 깎였어요. 보시면 오십이죠, 지금 추가 데미지가.
인간의 몸은
이게 아마도 원래 같았으면은
그렇다.
삼십사 들어가네.
전쟁은 치적이면 내 정신이 짧군.
그래도 뭐 이 정도면 만족스럽기는 한데 지금 백삼 넣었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 이 맞추고 돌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개인의
아, 이거는 그냥 궁으로 들어갈 걸 그랬다.
면상을 쓰면 이제 식사.
살짝 판단 미스. 어, 뭐야.
무사히 빠져나갈 수 없어.
암살 성공.
도저히 막을 수 없어.
이제 집 가면 마가, 마바, <laughs> 이제 집 가면 마관신에다가 딱 나오겠네요.
이 정도
초식이고.
끊고
딜적인 측면에서 확실히 체감이 되네요. 보통 같으면 이즈리얼은 그냥 죽었을 텐데 이제 저마딜로 죽었죠.
내 길은 내가 만들지.
어, 지지. 아무튼간에 아무튼간에 정리를 하자면은 너프가 된 게 체감이 된다.